가수 김종국의 갑작스러운 결혼 소식에 런닝맨 멤버 일동이 당황했다. 특히 유재석은 결혼 18일 전 결혼식 사회를 봐달라는 김종국의 부탁에 스케줄을 변경해야 했다. 이를 두고 일각에서는 민폐 결혼식이라는 지적이 나오기도 했다. 지난달 31일 방영된 SBS 예능 런닝맨 오프닝에서 김종국이 깜짝 결혼 발표를 했다. 김종국이 녹화 10분 전에 멤버들 모두에게 결혼 소식을 알린 것. 마침표 아연 실색하며 모르는 사람 태반이죠? 라며 놀라워했고 유재석은 나도 오늘 알았다라고 하는가 하면 김종국의 절친 하하 역시 나도 좀 전에 알았다라고 반응했다. 유재석은 그날 저도 녹화가 있다. 종국이가 나보고 사회를 봐달라고 했다. 보니까 녹화가 있었다. 그래서 녹화 스케줄을 어떻게든 당겨가지고라며 김종국을 질책하면서도 내가 또 격조 있게 보니까 걱정 말아라며 안심시켰다. 이후 멤버들은 차를 타고 장소를 이동하며 대화를 나눴다. 유재석은 아직도 어안이 벙벙한지 아 종국이 진짜. 나는 오늘 아침에 깜짝 놀랐다. 농담인 줄 알았다라고 말했다. 그러면서 그는 와 결혼식 사회를 이렇게 급하게 의뢰받은 건이라고 했고 하하는 장 대표랑 스케줄 꼬였다. 어떤 일이 있어도 가긴 해야 한다라고 당황한 기색을 내비쳤다. 김종국이 결혼식을 발표한 날짜는 8월 18일로 결혼 날짜로 알려진 9월 5일과 불과 18일 차이밖에 되지 않는다. 즉 김종국은 결혼식 18일 전에 멤버들에게 결혼 소식을 알리면서 와달라고 부탁한 것에 더해 유재석에게는 사회를 봐달라고 한 셈이다. 이를 두고 누리꾼들은 너무하긴 했다. 다들 스케줄이 있었을 텐데 미리 말해줄 수 있지 않았나. 유재석이 한가한 것도 아니고 입이 가벼운 스타일도 아닌데 스케줄 많은 것 뻔히 알면서 최소한 사회를 부탁할 거면 유재석한테 미리 말을 했어야 했다. 사회줄의 부탁은 미리 했어야 하는 거 아닌가 등의 반응을 쏟아냈다. 물론 런닝맨 멤버들이 김종국의 결혼을 숙원 과제처럼 여겨온 만큼 그의 결혼이 세간의 이목을 집중시킬 중대한 사건이 될 것임을 김종국 역시 잘 알고 있었을 것이다. 그렇기에 그는 멤버들에게조차 알리지 않은 채 극비 결혼을 계획했던 것으로 보인다. 다만 하객으로 멤버들을 초대하는 입장에서 특히 사회를 부탁한 유재석의 경우만큼은 미리 언지를 줬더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는다. 한편 김종국은 지난달 18일 공식 팬카페에 자필 편지를 올리면서 결혼을 발표했다. 그는 언젠가는 이런 글을 올리게 되는 날이 오지 않을까 늘 마음속으로 준비는 해왔지만 막상 이렇게 글을 준비하다 보니 상상했던 것 이상으로 많이 떨리고 긴장된다며 소감을 전했다. 이어 저 장가갑니다며 올해가 데뷔 30주년인데 만들고 싶은 앨범은 안 만들고 제가 저의 반쪽을 만들었다고 했다. 이어 많이 늦었지만 그래도 이렇게 가는 게 얼마나 다행입니까? 그렇죠? 라며 심경을 고백하기도. 김종국의 예비 신부에 관한 정보는 아직 알려지지 않았다. 결혼식은 서울 모처에서 가족과 가까운 지인들만 초청해 비공개 결혼식을 진행하는 것으로 알려졌다.